오빠, 나 배고픈데 간식 같은 거 하나 먹고 가자.
차박하면서 간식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꿀어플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리브메이트라는 어플 광고를 하게 됐어요. 사실 처음으로 써봤는데 굉장히 혜택이 다양해요. 첫 번째로 출석 체크만 해도 포인트가 계속 적립이 되고, 그 다음에 하루하루 맨날 퀴즈가 있어요. 풀기만 해도 포인트가 모이고, 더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 뭐 쿠팡 캐시, 뭐 L 포인트 이렇게 안 쓰는 포인트들 있죠. 버튼 하나로 포인트리로 전환을 할 수 있다. 이 전환되는 포인트리들은 현금처럼 사용을 할 수 있다. 사용처가 너무 다양해요. 작은 편의점부터 큰 대형마트까지 사용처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게 엄청난 메리트가 있습니다. 포인트리뿐만 아니라 쿠폰함에 가보시면 뭐 케이에프씨, 크리스피 크림, 엔젤리너스, 뭐 버거킹 해서 할인해서 사 먹을 수 있는 쿠폰들이 있어요. 여기서 쿠폰 하나를 다운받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플랜트 와퍼 하나 주세요.
네, 라인 따라서 와주세요.
네. 플랜트 와퍼 삼십육 퍼센트 할인, 육천백 원짜리를 삼천구백 원에 먹을 수 있는 쿠폰이에요. 이걸 사용해서 햄버거를 하나 사 먹으려고요. 음. 포인트리랑 쿠폰 기능뿐만 아니라 자산관리 기능도 있어요. 연동을 해놓으면 가계부도 알아서 써주고 여러분 소비 패턴에 맞는 금융상품도 추천을 해주니까 한 번씩 꼭 써보세요. 이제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욱빠입니다. 저희는 지금 울산에 위치한 서생 힐링 빌리지라는 캠핑장에 와 있어요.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pack down을 오지게 하고 있는데 망치가 또각 부러져 버리네.
와, 거기서 멘탈 나가버리고. 다이소 저희가 망치가 옛날에 좀 구린 게 있어요. 그걸로 또 팩다운 어쩔 수 없이 하고 있는데 그것도 구부러져 버리네. 오늘 망치 두 개 해먹었죠. 이게 오늘 저희의 흔적들이에요. 노고가 묻어있는 망치들. 여기 하나 빌려달라니까. <laughs> 집에서 못 박을 때 쓰는 망치, 요걸 그걸 빌려주셨어요.
찐망치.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낫죠.
또 부서지는 거야, 이거.
아, 이것도 제가 볼 때는 좀 빈약해 보이거든요. 한 두세 번 치면은 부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되면 오늘 망치 세 개째 해먹는 거예요. 지금 여기가 저희 텐트에서 바라보는 지금 전면 view예요. 이제 수영장이랑 옆에 이제 카라반이 조금 보이고, 이제 위에는 산, 산이 좀 높이 있다 보니까 공기도 좋고 하늘도 좀 맑아 보여요. <laughs> 아니, 이걸 여기다 놔둬야지. 이렇게 놔두면 어떡해.
자리가 없잖아.
아니, 아니 당연히 이렇게 놔둬야지.
자리가 없는데 어떡해.
저희의 오늘의 메뉴는 뭐죠?
감자탕이요.
감자탕입니다. 근데 저희가 오늘은 이 요리를 하면서 여러분께 꼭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협박을 받았죠, 저희가 거의 반협박.
협박은 아니고 권유라고 하죠. 저희가 매번 어머님께서 이제 밑작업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네, 한 번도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언급을 안 했지. 너네 내가 이거 해준 것도 한 번씩 어, 얘기해주고 해라.
야, 너가 요런 거 내가 힘들게 만들었는데 유튜브 좀 나와가지고 좀 비춰주고 그래라. 엄마가 만들었다고. 나는 아무래도 생각해도 탤런트는 못하겠다. 배우는 못하겠다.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어머니. 감사합니다. <laughs>
감자탕 잘 먹겠습니다.
배우는 못하겠다.
아,
음. 맛있습니다.
아, 역시 고기는 와사비장이죠. 아휴. 옆에 여러분들 들릴지 모르겠는데 뭐 애기 소리가 막 들리고 하잖아요. 저희 아들이랑 목소리가 똑같아요. 아들 생각나, 그죠?
<laughs> 말투도 그렇고.
너무 똑같아. 나 깜짝 놀랐어요, 우리.
근데 다른 점은 아빠를 많이 찾는다는 점.
그래서 저희 아들은 아빠를 찾지 않아요.
저 친구는 아빠 껌딱지네.
아, 따로 따로 할게, 안 할게. 미안해, 미안해. <laughs> 제가 노력을 많이 해야겠죠.
아, 근데 여기 라면 사리 같은 거 넣으면 되게 맛있겠다.
라면 사리?
음.
라면 공주 표정 살아나기 시작하다.
아, 솔직히 기대 안 했거든요. 맛있네.
맛있나?
면이 얇아가지고 더 맛있는 것 같아. 육개장 사발면이 신의 한 수였어. 역시.
나도 한번. 너무 맛있어서 뒤 아기도 운다. 아기야 울지마.
음. 라면이 최고야. <laughs> 하지 마라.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 저기요, 어디 갔다 오셨어요? 잘 잤어요?
추웠어요. 음, 깜짝이야.
추웠어요? 난 더웠는데. 새벽에 전기장판이 한번 꺼졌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잠깐 추웠을 거예요. 사람이 없으면 화장실 잠깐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이 너무 너무 좋아. 화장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호텔급이에요. 이 냄새 향도 너무 좋고, 그래서 혹시나 여기 캠핑장을 이용하시는 분은 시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메뉴는 저는 황태국밥입니다. 이건 뭐예요? 홍맘님은
강된장 보리 비빔밥.
강된장 보리 비빔밥.
리브메이트 오늘 거 퀴즈 풀어야 된다.
어, 풀자 풀자. 포인트리 쌓아야 될까 이거.
내가 이거는 쉬울 거니까 얘기해줄게.
어.
한번 맞춰봐.
내보세요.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학이 날개를 펼친 듯 배를 배치한 전술로 일본 수군의 대승을 거뒀는데 이때 사용한 전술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일 번 공성전, 이 번 학익진, 삼 번 배수진.
분명 이거 지금 질문 듣고 움찔한 분들 계실 거야. 학익진.
오빠는 몰랐던 거야.
왜?
이거는 이순신 장군이 학이 날개를 딱 하자마자 학익진! 이렇게 해야지.
이 보기를 듣기 전까지는 몰랐어요. 학익진 맞죠 근데?
네, 맞아요. 여러분 이렇게 포인트 리를 쌓아서 편의점 같은 데에서 이런 컵밥 같은 거 사 드시면 돼요.
리브메이트에서 우리 wookbbaTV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작은 선물이 있다고 하죠. 소개해 주시죠.
리브메이트 어플 다운받으셔서 신규 가입 후에 프로모션 코드에 욱빠 입력하시면 모든 분들에게 스타벅스 쿠폰 드립니다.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저희 지금 이벤트 거의 한 여덟 번? 여덟 번 정도 해서 드디어 성공했습니다. 여러분 스타벅스 쿠폰 드리니까 꼭 욱빠 치시고 스타벅스 쿠폰 받아가세요.
받아가셔서 맛있는 커피 드세요.
음, 이게 제가 저번에 혼자서 포항 쪽에 차박을 갔을 때요. 아침에 황태국밥을 처음 사 먹어봤는데 너무 얼큰하고 맛있는 거예요. 제가 원래 황태국밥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 그때부터 이제 황태국밥 좋아하게 됐잖아. 아유, 아유 좋다.
아, 저희는 이제 정리를 거의 다 마무리 지었고요. 하, 덥다 그죠?
어제랑 날씨가 완전 다르네요.
아, 아침에 정리하는데 너무 지치네요. 이제 여름이 다가오긴 하나봐요. 저희는 서생 힐링 빌리지에서 옥바 감사합니다.
웅맘이었습니다.